네, 로또원큐 천육십칠 회 제외수 분석 이 편 시작하겠습니다. 제외수 분석 이 편은 네, 통계 기반 제외수 분석 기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십오 번은 십오 회차부터 사백팔십 회차까지 연속 육 회가 감지가 되기 때문에 추세로 보고 웃음 표시 세 개로 표시를 하고 네, 제외를 시키겠습니다. 삼십오 번. 삼십오 번 같은 경우는 삼십 회차부터 백이십 회차까지 연속 삼 회가 감지가 되고 있고, 네, 그래서 일단은 추세로 보고 네, 웃음 표시 세 개로 네, 표시를 하고 제외를 시키겠습니다. 웃음 표시 세 개 표시한 숫자를 제외하고 플러스 감지 횟수가 두 번 이상의 영역에는 녹색을 이렇게 칠하고요. 감지 횟수가 세 번 이상인 숫자에는 A등급, 두 번인 경우에는 B등급, 웃음 표시 두 개로 보류한 숫자에는 C등급을 설정을 합니다. 어, 이번 주는 일단 웃음 표시 두 개로 네, 체크한 숫자는 없고요. 플러스 감지 횟수가 일 회인 영역에는 이렇게 노란색을 칠하고요. 순수하게 한 번 감지된 수에는 D등급, 플러스 마이너스를 감안해서 한 번 감지된 수에는 E등급을 설정을 하겠습니다. 영 등급부터 B등급까지 제외수가 여섯 개가 확인이 됐네요. 네. 그래서 일단은 D등급 숫자 중에서 삼십 회차부터 이백사십 회차에 예, 감지가 된 것을 일단은 제외수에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D등급 숫자 중에 최근 십오 회차에 감지된 이십사 번, 네, 이십사 번. 네, 일단 제외수에 포함하고요. D등급 숫자 중에서 사백팔십 회차의 검출값이 좀 크게 나와 있는 삼십팔 번하고 네, 삼십삼 번을 제외수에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네, D등급 숫자 중에서 이십일 번은 빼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최종 분석 이 편 제외수 네, 여기 나왔고요. 네. 어, 천육십칠 회 분석 이 편 최종 제외수 삼 번, 육 번, 십이 번, 십팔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 네, 이렇게가 최종 제외수입니다. 추가적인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로또원큐 네이버 카페나 로또원큐 홈페이지에 오시면 추가적인 정보를 네, 보실 수 있으시고요. 본 영상에 고정 댓글로 보시면은 무료번호 신청하는 유알엘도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로또원큐 천육십칠 회 제외수 분석 이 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